친구들, 요즘 학생들이 학교 등교를 하지. 이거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해. 지금 현재 이 바이러스 사태가 그냥 바이러스도 아니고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태야. 근데 아이들 등교시킨다? 전쟁 나는 건 똑같아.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머리에 하자 있지 않는 이상 아이들 등교시킬 수가 없어. 그리고 이 학교 방역 시스템이 제대로 이루어지긴 하나? 정부 당국에서는 학교에서 기본적인 것만 지원해주고 나머지는 알아서 재량으로 해라, 이런 식이야. 내가 방송을 하면서 어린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거든? 그래갖고 내가 많이 물어봐. 어땠냐? 어떻게 지켜지냐? 물어봤는데 애들이 뭐라 하면은 잘 지켜진대. 거리 두기도 잘 하고 학교에서 열도 재고 조사도 하고 청소도 하고 다 한대. 근데 놀란 게 뭐냐면은 쉬는 시간에 애들끼리 접촉을 한대. 바로 앞에서 얼굴 대고 수다도 떨고 진짜 접촉도 한대. 심지어 어떤 친구는 레슬링 했다고 자랑하더라고. 제 친구랑. 유도 업어치기 잘했는데 형 칭찬해주세요 이러고 있어. 학교에서 그랬대. 지금 이 사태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 심지어 선생들은 그냥 앞에서 커피 마시면서 대화하는 것도 봤대. 선생끼리 커피 들고서. 그리고 마스크 안 쓰는 학생도 있대. 이럴 거면 왜 등교를 시켜? 왜 거리두기를 하고? 이게 방역이 되는 거야? 이런 것까지 관리도 못하면서? 선생들 뭐 하는 거야? 아니면 정부 당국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사태 가지고 장난하냐고. 지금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분명히 나와. 걸린 학생들 나와. 학교에서 난리 날걸? 이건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다 많이들 예측하고 있을 거야. 이거 분명히 병 걸리는 학생들이 있을 거다. 나뿐만 아니라 분명히 있을 거야. 이거는 예측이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어. 우리 생각을 해봐. 사람이 많이, 많이 모이고 그런 곳에서는 일이 항상 일어나요. 우리 대한민국의 학교가 한두 곳이야? 여러 개 엄청, 엄청 많아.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로. 거기다 학생들, 학교만 많은 것뿐만 아니라 그 학교마다 학생들 있잖아. 다 합쳐봐. 한 국가를 만들어도 될 정도의 인원수야. 여기서 진짜 하나도 안 걸릴 것 같냐고. 그 학교 어떻게 되겠어? 난리 나요. 그리고 학생들이 학교만 다녀? 학교 끝나고 학원도 가고 노래방 가서 노래도 부르고 PC방도 가고 그러잖아. 지 커플들끼리 막 이러는 경우도 있잖아. 이런 것도 아예 관리를 못하면서 아이들 학교를 보낸다? 등교시킨다? 진짜 우리나라 대한민국 교육료는 장난이 아니야. 사람 목숨보다는 공부다 뭐 이런 얘긴가? 지금 장난해? 그냥 애초에 지금 이 사태가, 이 바이러스 사태가 완전히 깔끔하게 나아지지 않는 이상 그냥 하던 온라인 수업 그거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그 나만 생각하는 건 아닐 거야. 그치? 정부 당국, 우리 학교 당국, 즉 당국은 학교는 좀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잘 지켜지고 있는 건지, 이게 올바른 방법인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